목마르지 않는 물을 주시는 예수님, 주제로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께서 사마리아에 사는 한 여자와 대화를 나누신 내용이죠. 사마리아는 구약시대 때 북왕국 이스라엘에 속한 땅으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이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BC 722년경에 앗수르 왕 사르곤 2세가 이 사마리아를 공격을 해서 이 지역에 살고 있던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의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구다, 아와, 하맛, 스발, 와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사마리아로 이주해 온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었죠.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사마리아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이 섬기던 이 우상을 섬기면서 자연스럽게 이 이방인들과 혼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순수 혈통을 더럽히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는 사마리아는 이미 종교적으로나 혈통적으로 잡신을 섬기고 잡혼을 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로 인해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는 다른 지파들과의 이제 갈등이 시작이 되었고, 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 그 갈등의 골은 점점점 깊어져 가다가 제3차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무너진 성전과 성벽 재건을 시작할 때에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기를 원했지만 잡신과 잡혼을 해버린 이 잡탕 민족과는 같이 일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는 일체 상종을 하지 않게 됐고, 사마리아인들 또한 유대인에 대한 반감과 적대감을 강하게 가지게 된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비극적인 역사로 인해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인을 개처럼 취급할 정도로 아주 경멸을 했는데, 어느 정도로 경멸했냐 하면 지리적으로 이 사마리아는 예루살렘과 갈릴리 중간 지점에 있었고 또 이 직선 코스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이 사마리아를 지나가면 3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지름길로 가지를 않고 6일이 걸리는 요단 동편으로 돌아갔을 정도로 유대인의 이 사마리아인에 대한 적대감과 경멸이 그만큼 컸었습니다. 그러니까 빙빙 둘러서 가더라도 사마리아 땅은 밟지 않는다는 거죠. 이 정도로 경멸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갈릴리로 가실 때 다른 유대인들처럼 요단 동편으로 둘러서 가지 않으시고 직선거리인 사마리아를 지나서 가시기 위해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제 들어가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신 것은 유대인들에게 비난받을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있는 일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이 사마리아로 들어가신 것은 두 가지 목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마리아에 사는 한 여자를 통하여서 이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하심으로 그곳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고, 두 번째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 지속되어 오는 갈등을 이 복음으로 풀고 화해시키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이 두 가지 목적을 위해 예수님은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이제 들어가시게 됐는데, 마침 그때 한 여자가 물을 길러 우물에 왔습니다. 목도 마르고 또 말도 건넬 목적으로 이 여자에게 물 한 잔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마리아 여자는 놀라면서 9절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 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의아한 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이에 이게 수백 년 동안 서로 왕래가 없었고, 특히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이렇게 경멸하면서 이 상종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로 들어왔다는 이것 자체부터가 이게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고, 또 거기다가 또 자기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것 역시 이것은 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인 당신이 어찌 경멸하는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렇게 이제 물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자에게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기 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이 있는데, 가장 근접한 해석은 지금 예수께서 이 여자와 이제 물과 관련된 말씀을 나누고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선물을 생수로 보는 겁니다. 생수는 생수인데 그냥 생수가 아니라 14절에서 말씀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의미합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는 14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라 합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은 예수님을 상징하죠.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여자에게 하셨던 10절 말씀을 쉽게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너에게 선물을 하나 주시기 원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영생이다. 그런데 그 영생의 선물을 주는 사람이 바로 나다. 만일 네가 하나님이 너에게 주시는 선물이 영생이라는 것을 믿고 그 영생의 선물을 주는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을 알았더라면 네가 나에게 구했을 것이고 나는 너에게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심오한 말씀을 알아들었을 리가 만무한 이 여자는 아주 엉뚱한 질문을 합니다. 11절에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자, 이 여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수의 그 영적 의미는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그저 이 우물에서 마실 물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만 이해를 한 겁니다. 당시에 이 유대인의 그 정결법에 의하면 사마리아인들이 사용하는 우물물을 뜨는 이 뚜레박은 부정하기 때문에, 더럽기 때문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이 사용한 뚜레박을 유대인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던 이 여자가 사마리아인이 사용하지 않은 뚜레박이 없는데 예수께서 어떻게 그 우물물을 뜰 수 있겠는가, 그것이 궁금해서 물기를 그릇도 없는데 어떻게 물을 뜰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그리고 12절에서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큽니까? 또 이런 질문을 합니다. 조상 야곱이 물려준 우물이라는 것에 대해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사마리아 여자가, 그래서 이 야곱의 우물물이 가장 좋은 물이다라고 믿고 있던 이 여자가 이 우물물 말고 다른 물에 대해 말씀하시는 예수님께 질문한 거죠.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큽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우물에서 나오는 물보다 더 수질이 좋고 더 풍부한 물을 줄 수 있느냐? 당신이 야곱보다 더 좋은 우물을 파줄 수 있느냐? 이런 의미로 반문을 한 겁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물에 대해 말씀하셨고 사마리아 여자는 육적인 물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자 사이에 이게 초점이 맞지 않는 대화죠. 육적인 물에 대해 질문하고 있는 이 여자에게 예수님은 영적인 물에 대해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해주십니다. 13절 14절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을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마리아인들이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야곱의 우물물이 아무리 좋은 물이라 할지라도 이 물은 인간의 육적 갈증만 해소해 줄 뿐 영혼의 갈증을 해소해 주지 못한다. 그런 의미의 말이에요. 영혼의 갈증 해소는 내가 주는 물, 즉 예수께서 주시는 물을 마셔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야곱이 주는 물은 육적인 갈증 해소를 위한 것, 예수께서 주시는 물은 영혼의 갈증 해소를 위한 것이다. 그런 얘기죠. 따라서 영혼의 갈증 해소를 위한 물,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그 물을 예수님으로부터 받아 마셔야 된다. 그런 말이죠.
자, 그런데 여전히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이 사마리아 여자가. 그래서 15절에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한 번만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그래서 물 기르러 우물에 오지 않아도 되는 신비의 물, 그 물 달라고 지금 요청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물을 이렇게 육적인 의미로 이해한 부탁이었죠. 그저 예수님은 이 여자가 가지고 있는 문제의 핵심 부분을 건드리는 말씀을 하십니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뜬금없이 남편을 불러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여자는 당황을 했을 겁니다. 분명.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남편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네가 남편이 없다고 하는 말이 옳다 하시면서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맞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마르지 않는 물 이야기를 하시면서 예수님은 남편 다섯 있는 이 사마리아 여자에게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셨는데 5번을 이혼하고 재혼을 했다는 말인지 아니면 5 남자와 살았는지 이게 분명하지는 않으나 아무튼 지금 살고 있는 마지막 5번째 남자도 합법적인 남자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에 남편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자, 궁금한 것은 왜 이 여자가 5번씩이나 남자를 바꿨을까? 그리고 왜 이 남자들은 이 여자가 다른 남자들과 살았던 것을 알면서도 또 이 여자와 살려고 했을까? 같이 사는 남자들마다 사고나 병으로 죽었던 것 같지도 않고 여러 가지 의문점이 들지만 전혀 알 길이 없습니다. 성경에 직접적인 언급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저 짐작만 할 뿐인데 아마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함이었거나 아니면 도덕적으로 문란한 여자였기 때문이 아니었나 이렇게 짐작하는데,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남자를 바꾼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말이 되질 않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좁힐 수 있는 짐작은 이 여자가 도덕적으로 문란한 여자였기 때문에 여러 남자들을 이렇게 바꾼 것이 아니었겠나, 그렇게 학자들이 짐작을 해보는 겁니다. 자, 만일 그렇다면 이 여자는 왜 한 남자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 남자 저 남자 갈아치웠을까? 한 남자에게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었겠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수께서 지금 이 여자에게 말씀하신 그 핵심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이 남자 저 남자 바꿔도 만족이 없다는 거예요. 기쁨도 없어요. 행복도 없어요. 계속적인 어떤 갈증만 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갈증은 결론적으로 영혼의 갈증이라고 하는 거. 예수께서 이것을 간파하시고 지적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영혼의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영혼의 갈증 해소 방법이 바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것. 즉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마시는 것. 이것이 바로 영혼의 갈증 해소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남편을 5번이나 바꿨던 사실을 예수님이 알고 있다는 것을 안 이 여자는 굉장히 많이 놀랐을 겁니다. 오늘 처음 만났는데 자신의 과거사를 다 알고 있으니, 그래서 이 여자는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했냐면 선지자로 이해를 했습니다. 19절 보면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서이다. 자, 그런데 이 여자는 갑자기 예배의 장소에 관한 말을 합니다. 20절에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여자가 왜 갑자기 예배 장소에 관한 이야기를 했을까에 대한 해답을 이 여자가 예수님을 선지자로 이해했다 하는 것으로부터 풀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해했던 선지자의 역할은 죄를 지적하는 것과 회개를 촉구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고 섬기는 것에 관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과거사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예수님이 선지자라 이렇게 이해를 했던 거고, 따라서 이제 이 선지자이신 예수님이 다음으로 하실 일은 회개를 촉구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께 올바로 예배드리는 방법과 섬기는 법에 대해서 말할 것으로 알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여자가 선수를 친 겁니다. 선수를. 자기의 그 과거사를 정확하게 아시는 예수님이 이제 그 회개하라 말을 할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올바로 예배하라 이렇게 말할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에 대해서 선수를 쳐서 이렇게 질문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에게 있어서 예배드리는 장소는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었습니다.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동족으로부터 성전 재건을 위한 공동작업에 배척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들은 자기들 땅에 있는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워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던 유대인들과 그리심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던 사마리아인들과의 이 예배의 장소에 관한 그 갈등이 200년 동안 지속되어 왔었습니다. 서로 자기들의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맞고 다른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은 틀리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사마리아인들은 그리심산에 세운 성전, 즉 사마리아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사마리아 성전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서로 그렇게 이 예배 장소를 가지고 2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서로 갈등을 빚어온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매우 쇼킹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21절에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한마디로 얘기해서 예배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200년 동안 예배 장소로 지금 갈등을 빚고 있는데 예수님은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은 유대인이나 사마리아인 모두에게 굉장히 쇼킹한 말씀이었어요. 또 예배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면 그 뭐가 중요하단 말이냐. 중요한 것은 누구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의 말씀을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렇게 농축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 말씀의 의미는 장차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이 오시면 예배드리는 장소, 그거는 큰 문제가 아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 바로 그곳이 예배드리는 장소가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나 아직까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이 남아있고 아직은 성령이 오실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렇게 미래적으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22절에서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기에 너희는 사마리아인을 말하고 우리는 유대인을 말합니다. 당시에 이 사마리아인들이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운 동기는 동족으로부터 배척을 받은 것에 대한 일종의 오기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은 모세 오경만을 인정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들이 그리심산에 성전을 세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지 못하는 불완전한 지식으로 추상적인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사마리아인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 이렇게 지적을 하신 겁니다. 모세 오경 외에 다른 성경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질 않으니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지식을 습득할 수가 없었죠. 따라서 하나님께 예배를 한다고는 하지만 불완전한 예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아는 것을 예배한다라고 합니다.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조상 때부터 믿고 섬겨오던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조상 때부터 믿어오던 하나님의 계시를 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유대인들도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하고 배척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사마리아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무지한 예배를 드렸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율법적인 예배를 드렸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23절 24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께 참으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올바른 예배를 드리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올바른 예배의 기준에 대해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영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진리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직역을 하면 성령과 예수님으로 예배를 드린다라는 말인데, 이 말의 의미는 뭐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예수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고 성령의 임재하신 가운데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함에 있어서 예수님의 이름이 빠지거나 성령님이 빠진 예배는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마리아인들은 무지한 예배를 드렸고 유대인들은 예수의 이름도 없고 성령의 임재하심도 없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되지를 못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받으시는 예배가 안 되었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 곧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승천 이후 성령이 오실 때, 바로 그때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의 임재하신 가운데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자, 이 말씀을 하시자 이 사마리아 여자는 자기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면 그 메시아가 참된 예배를 드리는 법에 대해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너희가 기다리던 메시아, 그가 바로 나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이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 내용인데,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물, 이 물이 상징한 것이 뭐냐? 욕망입니다. 욕망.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라고 할 때에 이 물은 부귀영화에 대한 인간의 끊임없는 욕망을 의미하는 거예요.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고 그 욕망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갈증은 더 심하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욕망의 끝판왕 누구입니까? 솔로몬 아니겠습니까? 근데 솔로몬의 그 고백이 뭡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되 모든 것이 헛되다는 거예요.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뭐가 유익하냐는 거예요. 내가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술도 마셔보고 여러 동산도 지어보고 과원을 만들어보고 과목도 심어보고 연못들을 만들어보기도 하고 남녀노비도 많이 사보고 소와 양떼들도 많이 가져보고 금과 은과 보물들 많이 쌓아보기도 하고 많은 처와 척들을 두기도 해보고 무엇이든지 자기 눈이 원하고 마음이 원하는 걸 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결론이 뭡니까? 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것들이고 모든 것들이 다 무익한 것들이고 다 헛된 것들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욕망의 특징이 바로 이런 것이라는 거죠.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이 헛되고 무의미한 것, 무가치한 것. 이게 바로 세상이 주는 것, 세상이 주는 물, 욕망이라는 거예요. 일시적인 만족과 일시적인 기쁨을 주는 세상의 욕망, 일시적 행복을 주는 이 세상의 욕망, 그 욕망이 바로 세상이 주는 물이고 사람들이 추구하는 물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물은 마시면 마실수록 더 심한 갈증이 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더 이상 목마르지 않게 하는 물이고 헛되지 않고 무의미하지 않고 무가치하지 않는 것, 참 만족과 참 기쁨과 참 행복을 주는 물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마시면 마실수록 더 심한 갈증을 일으키게 하는 세상이 주는 물 마시는 것 중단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받아 마셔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주시는 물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이게 성령을 모시고 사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 믿고 성령을 내 안에 모시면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세상 욕망들을 중단시켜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룩한 욕망을 가지게 하시는 거예요. 세상 욕망이 중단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증을 가지게 된다면 이건 뭘 말하는 거냐 하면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변화냐? 생각의 변화예요. 가치관의 변화예요. 인생관의 변화예요. 삶의 목적과 목표에 대한 변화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변화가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받아 마시는 자, 즉 성령을 모시고 사는 자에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고 있음에도 내 안에 여전히 세상 욕망들로 가득 차 있다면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내가 언제 받아 마셨는가 돌아보는 신앙적인 점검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걸 우리가 매일매일 점검해야 해요. 성령을 모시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성령에 의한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에 의한 삶을 산다는 것은 성령의 도움과 성령의 인도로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자리에 내가 앉아서 내 생각, 내 의지, 내 뜻, 내 계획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의지, 성령의 뜻, 성령의 계획에 의해 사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자주자주 점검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가? 내 안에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인가? 나는 성령의 뜻과 성령의 계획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인가? 우리는 자주 점검해야 돼요.
내 인생의 자리에 내가 앉아 내 뜻과 내 의지로 사는 삶은 어떤 삶이냐? 마치 이것은 살얼음판을 걷는 삶과 같은 거예요. 이거 언제 깨질지 모르는 삶인 거예요. 언제 내려앉을지 모르는 삶인 거예요. 불투명하고 불확실한 것, 염려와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의 삶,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의 인도와 보호를 받는 삶은 어떤 삶이냐? 보장받는 삶이에요. 삶을 보장받으니 안전해요. 평화로워요. 기쁘고 만족 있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결론은 뭐냐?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물, 영원한 생명의 물을 받아 마시자. 즉 성령을 모심으로 성령의 인도와 보호를 받는 안전하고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자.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 모두 잘 기억을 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물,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예수님이 주시는 물, 이 물을 우리 모두 다 받아 마심으로 말미암아 육적인 갈등을 일으키게 하는 세상 욕망들이 끊어지는 체험들을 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성령을 모심으로 성령의 인도와 보호를 받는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 참 기쁨과 참 만족과 참 행복을 즐기고 누리는 그런 복된 인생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